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진짜 영어 실력을 위로 올려드리고 있는 위준성 쌤입니다. 자, 오늘 빌드업 플러스인데요. 영어 말하기에 도움이 되는 빌드업 플러스예요. 자, 오늘 가져온 표현은 간단합니다. 바로 She was a trailblazer. 한 번 더 갈게요. She was a trailblazer. 이 trailblazer 하면요, trail이 길이거든요. 오솔길 같은 거. Blaze a trail 하면은 길을 닦는 거야. 그러니까 trailblazer 이렇게 쓰면은 명사로 개척자, 길을 닦는 사람, 선구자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she was a trailblazer. Okay? 그래서 pioneer라는 표현 알아요, 여러분? Pioneer 이것도 개척자거든요. 그래서 pioneer or trailblazer. 그래서 동사로 하면 blaze a trail 이렇게 되는 거. 그래서 trailblazer. Okay? 네, 어느 분야에서 개척자가 된다는 건 대단한 것이죠. 네, 여러분도 여러분 각자의 분야에서 계속 성장하고 발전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저도 그렇게 할게요. Right. Let's become a trailblazer. <laughs> Right? Trailblazer 한번 해볼까요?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I'll see you next time. Until then, take it easy. Bye.